업비트의 마스크 네트워크가 상장되었습니다. 형님들. 자, 새로 상장된 코인들 다들 보고 계실 거라 생각하는데 여기에 휘둘려서는 안됩니다. 어, 기존에 타고 있던 코인들 형들 그대로 존버하셔야 됩니다. 어, 여기저기 왔다 갔다 할 상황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이라 보고 있고, 존버 오래 하신 형들 비트코인 가격이 횡보를 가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괴롭히는 구간으로 들어왔다 형들, 횡보하다가 방향성을 잡을 거라 봅니다. 저는 이렇게 음봉이 나오는 것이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나와줘야 다시 한번 정리해서 다시 한번 장대 양봉이 나오면 형들이 함께 가지아를 또 외쳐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루하고 괴롭히는 구간입니다. 일주일에서 이 주간 보고 있고 형들 다시 한번 양봉이 나오면 형들과 함께 열심히 가지아를 외치고 싶습니다. 니케 혹은 리플, 스텔라, 루멘 홀더 형들 여전히 존버 마인드로 어, 출석 체크와 댓글 좋아요, 답글 흑형을 달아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흑! 하!